요즘 마스크팩 종류 너무 많지 않나요? 광채, 진정, 리프팅, 수분. 이 중에서 내 피부에 딱 맞는 건 어떻게 고를까요? 오늘은 마스크팩 고르는 기준, 진짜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마스크팩은 단기 효과는 강력하지만 내 피부 상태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도 있어요. 모든 팩이 내게 좋을 수 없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마스크팩 고를 땐 내 피부 고민에 맞는 성분부터 확인하세요. 지성 피부는 과유분 조절이 중요해요. 병풀이나 녹차, 티트리 같은 저자극 성분이 잘 맞아요. 건성 피부는 수분 보충과 보습, 그리고 장벽 강화가 핵심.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베타글루칸 성분을 찾아보세요. 피부 노화가 고민인 분이라면 탄력과 항산화 케어가 필요해요. 풀러렌, 펩타이드, 콜라겐이 효과적이에요. 좋은 성분도 피부에 흡수되지 않으면 소용없죠. 그래서 시트 밀착력이 정말 중요해요. 얇고 부드러운 텐셀이나 극세사 셀룰로오스 시트처럼 피부에 착 붙는 소재일수록 효과도 높아져요. 마스크팩 후 끈적임 심하거나 너무 기름지면 싫죠. 요즘은 산뜻하고 빠른 흡수감을 선호하는 분들이 많아요. 체크해보세요. 촉촉하면서도 무겁지 않은 마무리. 메이크업 전에 써도 괜찮은 사용감. 이 세 가지 기준만 기억하시면 내 피부에 맞는 마스크팩을 고를 수 있어요. 익슬리 마스크팩은 진정, 항산화, 보습 효과까지 한 장에 꽉꽉 채웠어요. 특히 탄력 저하나 칙칙함이 고민인 분들께 추천하는 팩이에요. 익슬리 마스크팩은 피부에 편안하게 밀착되어 촉촉함을 지켜줘요. 여러분은 마스크팩 고를 때 어떤 기준이 가장 중요한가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예뻐지는 실험실에서 또 만나요.